채널 방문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1월 9일, 자, 불은 13물입니다. 자, 오늘 시화방조제 오랜만에 74번 초소에 바짝 붙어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목표는 망둥어 두 마리만 잡아가겠습니다. 왜냐? 제가 망둥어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자, 오늘 두 마리 잡아서 제가 술을 먹을 수가 없고, 어제 제가 그 코로나 3차를 맞아가지고 술은 오늘 못 먹고 먹방도 생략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원투 자작 2단 채비로 한번 시원하게 두 대만 던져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. 1월 9일날 74번 초소 부근에 오랜만에 낚시 왔습니다. 여기 74번 보이죠? 근데 이 쓰레기가 제가 저번에 며칠 전에 1차로 치웠는데 그 자질구레한 쓰레기가 굉장히 많아요, 보면. 그래서 오늘 그 쓰레기 좀 한번 치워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오늘 이게 쓰레기 봉투 보이시죠? 종량제 봉투 100리터짜리, 100리터짜리에 또 하나 주셨습니다, 이렇게. 근데 제가 이 쓰레기 주운 거 갖고 자랑은 절대 안 합니다. 어차피 원투 낚시 던지고 남는 시간에 내 주변을 치우는 건데, 제가 이렇게 쓰레기 줍는 거를 왜 이렇게 미워하고 왜 쓰레기 줍는 거를 흉을 보시냐고요. 쓰레기 줍는 거 여러분도 한번 주스면서 그런 소리를 하세요. 자, 오늘 쓰레기는 여기까지만 줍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.
개시했다, 개시. 자, 오늘 한 마리 했습니다. 한 마리. 망둥어 한 마리. 자, 오늘 망둥어 두 마리째. 역시. 자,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. 망둥어 두 마리. 자, 오늘 불가사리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불가사리. 자, 오랜만에 74번 왔더니 또 진급을 시켜주네요. 완스타. 완스타 요왕님 고맙습니다. 진급시켜줘서. 왔어. 왔어요. 어우, 씨. 우와, 씨. 우와, 크다. 어우, 야, 크다. 자, 여기 보십시오. 우와, 크다, 커. 야, 야, 진짜 크네요. 와, 이것도 한 45에서 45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45. 자, 현재 시간, 자, 7시 반이고요. 여기는 74번 초소입니다. 74번 초소. 구독, 좋아요. 자, 오늘 1월 9일날 일요일, 자, 오늘 시화방조제 74번 초소에서 잡은 건데요. 자, 요거 두 마리는 우리 팬분이 두 마리 준 거고요. 자, 요거는 제가 세 마리 잡았는데, 야, 이거는 엄청 크죠? 야, 대충 재보면 30, 한 40, 한 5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45cm 정도. 야, 이거 한번 보세요. 40한 5자 나올 것 같아요. 제 팔하고 비교해 보세요. 팔.
팔하고 한 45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굉장히 크죠? 자, 아직까지는 이 74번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오늘 3마리, 팬분 2마리에서 5마리 잡았는데 제가 맨날 잡던 곳이 아니라 오늘은 새로운 곳에서 올해 들어서 처음 잡아봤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조과 현황 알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앞으로 킥보드낚시랑해루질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화이팅!